아무리 많은 수비가 있어도 손흥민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최근 토트넘의 프리시즌 경기에 출전한 손흥민의 경기 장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된 라이언시티와의 한판 승부. 이날 손흥민은 선발 출전하여 45분이라는 짧은 시간을 출전했음에도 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축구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라이언시티는 싱가포르 리그 2위 팀으로 아시안 챔피언스리그 진출팀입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뛰는 프리미어리그 팀인 토트넘과 그 격차는 확실했는데요. 한 가지 변수라면 라이언시티는 아직 리그가 진행 중인 반면 토트넘은 프리시즌 새로운 감독과 선수들이 합을 맞추는 과정에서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토트넘은 지난 시즌 부진으로 침체된 팀 분위기 속에 최근 웨스트햄과 경기에서 3대2로 패배했던 토트넘이었기에 이번 경기는 친선전이지만 반드시 승리해야만 하는 경기였습니다. 이날 신임 감독 포스테코글루는 은돔벨레를 명단에서 제외하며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클루셉스키와 제임스 메디슨 등의 선수를 기용하며 전반전을 시작했습니다. 경기 초반 토트넘은 적극적으로 공세를 퍼부으며 엄청난 슈팅을 시도했지만 라이언시티의 골망을 흔들진 못했습니다. 라이언시티는 두 줄로 형성된 극단적인 수비 전술을 펼치며 수비 후 역습에만 치중된 모습으로 경기를 풀어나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 전술에서 페드로 포로 같은 윙백들이 높이 올라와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상대적으로 손흥민과 케인 같은 선수들이 슈팅할 기회가 적었기 때문입니다. 신입생 제임스 메디슨은 좋은 발밑 기술로 토트넘 공격에 다양성을 부여했으나 슈팅에 욕심을 내는 기질이 있어서 난사에 가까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클루셉스키 역시 번번이 기회를 놓쳤고 심지어 케인마저 공을 높이 띄우며 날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역습에 토트넘은 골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전반전 토트넘의 슈팅 횟수는 13번이 넘었지만 라이언시티는 단 한 번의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한 순간이었습니다. 상대팀의 타이트한 두 줄 수비 덕에 좁은 공간에서 제대로 된 슈팅을 시도하기 힘들었고 그 결과 정확하지 못한 중거리 슈팅으로 난사를 하며 공격을 펼쳤던 것이 주요 원인이었는데요. 이 답답한 상황을 해결한 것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라이언시티 수비수들은 집요하게 손흥민을 마크했지만 강한 압박에 익숙한 손흥민은 수비수들을 따돌리며 탈압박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렇게 창출한 공간을 놓치지 않고 패스하며 공격의 기점이 되었던 것인데요. 특히 손흥민과 합을 맞췄던 메디슨에게 많은 패스를 찔러줬으나 아쉽게도 메디슨의 슈팅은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의 패스가 좋았다며 엄지를 치켜세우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는데요. 이 같은 멋진 플레이에 경기장을 가득 메운 6만 관중들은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큰 환호성을 질렀고 손흥민은 좋은 플레이로 이에 화답했습니다. 이어서 침투하는 손흥민을 겨냥한 해리케인의 패스는 정확했고 손흥민은 완벽한 헤더골을 터뜨렸지만 아쉽게도 오프사이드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은 전반전 토트넘 선수들 중 가장 돋보였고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이날 손흥민의 경기력에 대해 지난 시즌 탈장과 안와 골절로 힘든 시기를 보냈던 손흥민의 프리시즌 첫 경기는 아주 긍정적이다.
그는 가벼운 발놀림으로 자신에게 오는 견제를 이용해서 동료를 위한 공간을 창출하는 영리한 플레이를 선보이며 정교한 슈팅 실력을 과시했다. 손흥민은 뛰어난 off the ball 움직임과 빠른 스피드 그리고 골 결정력으로 상대하기 몹시 어려운 선수다. 어느 위치에서든 득점할 수 있음에도 넓은 시야로 이타적이기까지 해서 경기에서 영향력도 몹시 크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대체할 수 있는 선수는 없다. 라는 찬사를 남기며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이번 경기에 대해 손흥민이 가진 장점은 정말 다양하다. 그는 그라운드 위에서 많은 역할들을 수행하는데 볼을 전진시키거나 동료들과 연계하고 정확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든다. 그리고 자신을 향한 수비 견제를 이용하여 공간을 창출하는 영리한 플레이와 높은 전술 이해도를 보면 손흥민이 왜 현대축구에서 가장 이상적인 공격수인지 알 수 있다. 그는 감독들에게 꿈과 같은 선수이며 여러 포지션을 소화하면서도 절대 멈추지도 지치지도 않는 뛰어난 공격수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최근 손흥민은 영국 매체와 인터뷰에서 지난 시즌은 모두가 알던 소니가 아니었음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하며 6시즌 연속 일관된 경기력을 펼쳤던 것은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고 열심히 했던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덧붙여 그는 지난 시즌 분명 최고의 시즌은 아니었지만 30살의 나이로 가장 많은 것을 배운 시즌이라는 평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번 시즌은 모두가 알고 있는 손흥민을 보여주겠다며 새로운 시즌에 대한 남다른 각오를 밝혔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말처럼 다가오는 시즌, 모두가 알고 있는 득점왕 손흥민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